비알코올성 지방이 증가하잖아요. 를 매일 먹게 했더니 지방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. 겨울이 가고 봄이 옵니다. 그죠? 근데 이른 봄, 겨울에도 있지만 대표적으로 냉이라는 식품이 있어요. 냉이. 전 냉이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데 이 냉이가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 겨울철부터 지금도 그래요. 밭에 돌아다니면 냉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. 그때 냉이를 자르지 마시고 뿌리채 뽑아 드셔야 돼요. 뿌리채 뽑아 드시면 좋은데, 이 냉이는 잎, 줄기, 뿌리 다 먹을 수 있는 식품입니다. 본백해서 무침이나 국이나 혹은 찌개나 전 이런 것들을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. 알카리성 채소입니다. 그래서 냉이는 식욕이 떨어진 사람들에게 입맛을 돋구어 줄 수 있는 정말 좋은 나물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단백질이 이 냉이에도 많이 들어있어요. 냉이의 단백질, 비타민, 칼슘, 칼륨, 인, 무기질이 풍부한 채소고요. 늦 겨울부터 이른 봄까지 먹기 시작하는데 추울수록 뿌리에서 나는 냉이의 특유의 향이 더 강합니다. 추운 겨울에 뜯어서 먹으면 향이 더 강해요. 네, 엄청 좋습니다. 자, 냉이가 어디에 좋은지 말씀드릴게요. 간 건강에 정말 좋아요. 그리고 간이 안 좋은 분들 꼭 간에 좋은 우루사를 꼭 먹을 필요 없이 이렇게 자연에 있는 혹은 또 들판에 있는 냉이들 잘 드시면 좋은데, 이 냉이에 들어있는 칼슘, 비타민, 무기질이 우리 몸의 대사에 정말 도움이 되고요. 특히 이 콜린이라는 성분이 간에서 지방을 운반하는 역할을 하는 성분인데요. 간 기능 개선과 숙취 해소, 만성 피로에 큰 도움을 줍니다. 동의보감에도 보니까 이 냉이를 자주 먹으면 간이 튼튼해진다, 이런 이야기가 나왔어요. 그 다음에 최근에는 굉장히 비알코올성 지방이 증가하잖아요. 알코올성 지방 말고 비알코올성, 이런 분들에게 냉이를 매일 먹게 했더니 간의 지방이 쭉 떨어지기 시작했어요. 쥐에게 냉이 추출물을 투여한 실험에서도요, 간 및 내장 지방 조직에서 지방질과 콜레스테롤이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눈 건강이 정말 좋아요. 눈에 정말 좋은 영양소가 비타민 A입니다. 우리가 비타민 A는 고기에서밖에 섭취가 안 되니까 냉이에서 베타카로틴을 드시면 그것이 비타민 A로 바뀌게 돼 있어요. 놀랍죠? 그러면 눈이 충혈이 잘 되면 김도 좋지만 냉이를 주셔도 좋습니다. 근데 우리가 김만 막 매일 먹을 수 없잖아요. 아니면 뭐만 당근만 매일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몇 가지를 여러분들이 적어 놓으셨다가, 특히 내가 눈이 안 좋다라고 하면 김, 당근, 아니면 냉이 이런 걸 골고루 돌아가시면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. 생각하고 드시고 의식하며 드시면 정말 좋아져요. 충혈에 정말 좋고 눈 건강 개선, 각종 안구 질환을 예방하는데 정말 좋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전 다행인 게 냉이가 맛도 있잖아요. 그죠? 냉이가 맛이 있는데도 이렇게 좋다니 너무 축복입니다. 그리고 혈관 건강이 정말 좋아요. 혈관 건강이.
각종 비타민이 들어있고 베타카로틴 같은 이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떨어뜨리면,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콜레스테롤 수치가 가을쯤 검사했는데 너무 많아요. 그래서 가을이 지나면서 겨울쯤부터 매일 냉이를 뜯어 먹은 거예요. 뜯어서 뭐 삶아서도 먹고 국 끓여서 먹고, 봄에 딱 검사를 해보니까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이 된 경우, 정말 이거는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. 냉이가 그만큼 콜레스테롤 개선에 정말 좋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좋아요, 구독, 아니다 눌러주세요. <laughs> 눌러주세요.